얘들아, 해석지 숙제하신 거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선생님 이게 해석지가
해석지 이름 쓰시고.
아이고야, 떨어졌다.
어, 잠깐만. 이거 이런 두 개씩 안 왔나, 선생님? 이거 몰라서 못했어?
네.
적으세요.
얘, 얘는 이, 이거까지 했어.
예를 들어 두 명의 어, two young couple, 두 명의 부부가 결혼을 연극에서 두 명의 부부가
어, 뭐야, 뭐야. 역시 토기통 비슷해.
그럼 여기까지 다 안 나왔지.
아, 다 나왔어.
결혼을 결혼을 합니다.
이거 이제
아, 이 사람, 이 사람 이름이, 이 사람 이름이 뭐야?
이거는 그림이라고 써.
멘델슨이? 멘델슨이요?
그러면 되잖아.
아, 맨, 맨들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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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프린트 이거 이거
맨들, 맨들, 맨들.
작곡 웨딩 마치라는 곡을 폴 다신 그 장면을 위해. 해석지.
근데 어 그때 못 와가지고 해석지 못 봤는데
근데 내가 보내줬어, 안 보내줬어?
보내주셨는데 그거를 프린트로 뽑으라 뽑아서 하라는 소리.
어.
근데 프린트기 없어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택 이거 없다는데 얘기해야지. 너 아까 저기 아까 필드에서 나 만났는데 왜 아무 말 없다가 숙제 검사한다니까
어
그러는 거야. 이건 왜 못했어?
그래서 찾는데 없어가지고 찾는데 없 어, 어딘지 모르겠어가지고.
어? 이건 하다가 나왔어?
어, 저기 수업하고 이건 다 했는데 여기까지밖에 여기까지 했는데
응. 응?
오, 뚫,
우리
안 나가.
뚫렸다.
여기까지만 나왔어?
어, 여기까지 다 가졌는데
오, 오, 이거 다
응.
다 안 나간다 그래서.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음. 오케이. 워크북 쓰셨어요?
아, 오케이. 이쪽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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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뒤에 이제 쓰셨어요?
어? 있어? 그래?
응. 이 숙제 적어 안 적으세요?
그 숙제 저거,
숙제를 적어?
어,
응.
어,
어, 얘들아, 우리 책부터 답 한번 맞춰봅시다. 저기 세이부터, 어, 세이부터 이렇게 꼬물딱꼬물딱 돌아가면서 한 줄씩 해볼게요. 아, 세이 안, 책 못 풀었지.
네. 어, 네.
한번 즉석에서 해봐.
즉석에서 어, What is the main idea of this text?
일단 제목 읽어주세요. 어. 그렇지. 어, 이 글의 main idea 주제 뭘까?
이게 주제가 어 이거 플렉 flex?
응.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만든 거 노래를.
그래. 그게 몇 번이야?
이게 이 번 B번이요.
진짜?
아,
바이올린은 써, 사용했다?
아니죠, 이게. 그 일 번 일 번.
제, 재능 있네.
아니지. 삼 C번 C번.
그래요. C번이죠.
네네.
C번 되지, 그치? 멘델슨 씨가 wrote music, 작곡을 했대요. Based on 어디 어디에 기반하여 이런 뜻이거든요, 얘들아. 음, based on 어디 어디 어디에 기반해서?
그 상황 장면?
어디에 기반해서? 어, 이 셰익스피어의 플레이, 연극에 기반해서, 그치? 음. 다음에 이 번에 답 넣어서 저기 윤진이가 한번 쭉 읽어볼까? 그렇지. 어, 이 Midnight Dream이라는 연극이요. 어떤 장르라 그랬어? 코미디. 어, 코미디 로맨스라 그랬죠? 그죠? 다음에 삼 번에 선준이 답 넣어서 쭉 읽어주세요.
Alright, quickly violin makes people imagine there is flying.
음, 그죠? 어, 빠른 바이올린이요. Make people imagine. 사람들이 뭘 상상하게 했어? 여기 우리 책에 나오지, 그지?
요정들이 나는 걸.
그렇지. 어, 요정들이 막 날아다니는 걸 상상하게 했죠. In the sky, 하늘에서, 그죠? 음, 그래서 답이 A번. 잘하셨고, 다음에 사 번 민성이 한번 해볼까? 민성 거기 쭉 읽어주세요.
What instrument did 멘델슨이에요?
음.
Mendelssohn use the, to make the donkey sound?
어, 얘들아, instrument 하면 뭐야?
만 음,
어? 그렇지. 어, 악기. 어떤 악기를 사용했어요?
바이올린. 아, 아니.
어, 어, 그 donkey sound, 당나귀 소리 만들려고 무슨 악기 사용했지?
바이올린.
바이올린이었어?
피아노. 응? 바이올린 아니야? 첼로? 아니, 바이올린.
히호, 히호 이 소리. 그치? 바이올린이었죠. 어, 멘델슨이 바이올린 사용했다 나와 있네. 그죠? 다음에 오 번에 가은이 한번 읽어볼까?
Many people think
That magical things can happen on summer.
음, 그지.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어? Magical things, 마법스러운 것들이 can happen, 일어난다. 언제? 여름 밤에. 음. 근데 우리도 보통 그러지 않아요, 얘들아? 여름에 뭔가 더 기분이 좋고 좀 그러지 않아요?
아니요.
저 기분이 나빠요.
아니야?
겨울이 더 기분이 좋아요.
아, 그래?
냄새, 겨울공기 뭔지 아시죠?
어, 그지, 그지.
추운 냄새.
그거를,
아, 겨울이 더 뭔가 좋은
겨울 냄새였어?
어.
계절이야?
네,
그래?
너무 더워요.
겨울에서 불 피워서 나는 그 연기.
오.
불멍.
여름보다 좋아?
네.
겨울이? 여름?
여름 땀나서 싫어요.
땀나는 <laughs> 싫어. 난 여름이 좋다.
여름에 모기 있어요.
손 들어봐. 없어?
아무도.
저 그냥 가을?
다
그 차라리 추운 게 좀 더 나?
아, 가을이 좋지.
여름 너무 더워서 싫어.
네.
아,
여름의 가장 최대 단점은 모기가
어,
겨울이 좋다.
있다는 점.
모기, 하, 근데 요즘에 모기가 겨울에도 있던데?
와, 네.
에?
그러니까 애들이 모기에도
응,
물렸어요.
진짜 진짜 나 진짜 한 마리씩은 나 모기인지 모르겠는데
그래. 응. 모기가 지나가나 봐.
저번에 줌 수업할 때 어떤 애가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모기 잡았어?
이제는 모기가 제가 보기에는 이제 다리도 달리고 걸어 다니지 않나?
어, 그래서 얘들아, 이건 true예요, false예요?
True.
True.
그죠? true죠. 육 번에 Wedding March is not played anymore. Wedding March라는 곡이 더 이상 연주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 false.
맞아요?
false.
어, 지금까지 연주되고 있지.
False.
우리 막 빰빰 빠밤 이 노래 있잖아.
아,
네.
그지? 어. 다음에 칠 번에 저기 현진이가 한번 답 넣어서 쭉 읽어볼까요?
There are violin, a donkey, and two young get married.
그렇지. 어. What character are in Midnight Summer Dream? 그랬어요. 어, 이 Midnight, Midsummer Night Dream이라는 연극에서 어떤 캐릭터들이 나와요?
Two young couple. 두 명의 커플 어린 어?
어, there are 첫 번째 빈칸이 뭐야?
요정하고 요정하고 fairy.
그렇지.
아, 그 다음에 커플.
Fairies. 다음에 음, couples 그리고 donkey가 나왔죠. 그지? 어, 첫 번째 빈칸에는 fairies, fairies 써주시면 되겠고 두 번째 빈칸에는 써있고 어, 두 번째 빈칸에는 two young couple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네.
couples. 그지? 음. 다음에 What does Mendelssohn music help us imagine 그랬어. 멘델슨 씨의 음악이 우리가 뭘 상상하게 했어요?
Midsummer.
그렇지. 어, 저기 답 넣어서 지후가 한번 쭉 읽어볼까?
팔 번이요.
네.
Medicine music helps us imagine a magical night in a light forest.
음.
어,
나는 Midsummer하고 음, 뮤지컬이라고 적었어. 아닌가?
얘들아, 첫 번째 빈칸에는 그렇지.
미, Midsummer? 어, 맞았다.
Midsummer Night 어, 한여름밤을
아, mid 안 적었어.
상상하게 하고 어디에서?
뮤지컬. 아,
어떤 forest라고 그랬어? 어, magical forest.
어, 맞아.
그치? Magical forest. Magical 어떻게 써요?
음,
음. 미드나 저기 Midsummer는 위에 나와 있지. 칠 번에, 그죠? 다음에 그 옆에 넘어가 보자, 얘들아. 어, 우리 네 문단으로 저기 저기 나눠져 있었어요. 첫 번째 문단에서는 어떤 걸 얘기했을까, 지아나?
Felix Mendelssohn was a famous composer.
응. 그렇지. 어, 멘델슨 씨가요. 아주 유명한 작곡가였죠. 그죠? 응. 다음에 저기 세이 한번 해보자. 어, 두 번째 문단에서는 책 보고 해보세요. 멘델슨 씨가 wanted to write, 쓰길 원했어. 뭘 쓰길 원했어?
어, 멘덜, 이거, 멘덜서스? 이게 그거를 쓰길 원했어요.
음. 음.
그 노래를.
그래. 그럼 뭐랑 연결돼?
Music for, 어,
그렇지. Music for a Midnight Summer's Dream by William Shakespeare. 셰익스피어의 어, 그 연극을 위한 music 노래를 쓰기 원했죠. 그죠? 음.
음.
다음에 삼 번에 윤진이 한번 해볼까요?
Music helps people imagine a magical forest in the midsummer.
음. 그렇지. 어, 멘델슨 씨의 음악이요. 사람들이 상상하도록 했대요. 뭐를? 아주 마법스러운 숲을 어디에? 어느 midsummer night, 한여름 밤에, 그죠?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랑 연결될까?
저거 and it is still
And it is still famous.
그렇지. 어, 이 Wedding March라는 곡이요.
famous.
여전히 인기가 있대요. 그죠? 다음에 스텝 이 돌아가면서 한번 해봅시다. 선준이부터.
Felix Mendelssohn was a talented composer.
그렇지. 아주 재능 있는 작곡가였어요. 멘델슨 씨가. 다음에 민성이.
He composed music for a comedy by Shakespeare called A Midnight Summer Night Dream.
어, 그지. 이 저기 멘델슨 씨가 작곡했죠. 음악을, 그죠? 그래서 composed music, 어, for comedy, 조금 우스꽝스럽게 어, 이 셰익스피어의 스피어의 연극에 어, 음악을 작곡해줬죠. 그죠? 다음에 가은이.
The story is about a magic forest.
어, Imagine Forest가 어떤 숲이었지? 약간?
Many.
Magical
어, magical, 막 요정이 날아다녔잖아. 그지? Magical Forest on a
on
Midsummer Night. 그치? 응. 다음에 현진이.
Mendelssohn's music helped us imagine the
The fairies and talking donkey from the play.
음. 그렇지. 어, 멘델스의 음악이요. 우리가 imagine, 상상하도록 helped 도왔어요. 뭐를? The fairies, 요정들. 어, 그리고 talking donkey 말하는 이 저기 당나귀. 그죠? From the, 어, from the play, 연극으로부터, 그죠? 다음에 대지후.
Mendelssohn also wrote the Wedding March.
그렇지. Wedding March라는 곡을 wrote 작곡했죠. 그죠? 어.
세 개.
잘하셨습니다. 하지고 얘들아, 워크북 한번 펴볼까? 워크북. 워크북. 어, 가볼게요, 얘들아. 어, 어. 봅시다. 얘들아, 일단 채점 쭉 해보세요. 첫 번째 빈칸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Light.
그렇지, light. light, 가벼운, 그죠? 이 번에 그렇지, donkey. 삼 번에
Get married.
그지, get married, 결혼하다, 그죠? 사 번에 그렇지, magical.
Magical.
어, 다음 오 번에 아주 작은 상상 속의 person, 사람이래요.
Fairy. Fairy.
그렇지, fairy, 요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렇지, play, 연극, 그죠?
No, play.
연극이 되겠죠, 그지? 음. 다음에 B번에 일 번 답 넣어서 쭉 읽어볼 건데 저기 지한이가 한번 읽어볼까요?
이 번.
바흐.
Bach is one of the most famous musicians in history.
그렇지, 바흐가요, famous musician, 아주 유명한 음악가였어요. 음악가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죠? 역사 속에. 다음에 이 번에 네.
십, 십 번이에요?
이 번에 세희 한번 해볼까?
이번에 What composer 맞아요?
응? What happens to you?
네, 맞아요.
해봐 읽어.
선생님 다 읽어.
아, You look very ne- nervous.
Nervous. 어, 같이 봅시다. What happened to you? 어, 너한테 무슨 일이 있었어? You look very nervous. 너 되게 긴장해 보여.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지? 그래야 조금 더 말이 될 것 같아. 다음에 삼 번에 저기 윤진이 한번 해볼까요?
I breathe the fresh air in the forest.
음, 어떻게 돼 있어?
아,
I breathed fresh air. 내가 신선한 공기를 마셔요. In the forest. 숲에서. 그치? 음, 숲에서가 가장 자연스럽.
아, 뭐야.
음악에서 마신, 어, 좀 조금.
음.
그렇지, 그지? 음. 그게 더, 어, 숲속에서 신선한 공기가 조금 더 어울리겠죠? 어, 넘기셔서. 일 번에 저기 선준이 한번 가보자.
Mm. He could play and write music only ten years old when he was um, he when Uh, when he was
음, 같이 해볼까? When he was only ten years old, 고작 그가 열 살밖에 안 됐을 때, he could play and write music.
음,
그가 음악을 연주하고 작곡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음. 다음에 이번에 가은이.
The story is a comedy about love and a long summer night.
음.
그렇지. 다음에 삼 번에 민성이.
어, Men, Mendelssohn wanted to write music for the play.
그렇죠. 다음에 사 번에 현진이.
Mendelssohn also used the violin to the Darkest Hour.
그렇지. 다음에 오 번에 지후.
The wedding march for that the 아니 잠깐만요. Mendelssohn composed
음.
the Wedding March for that the
음. 어, 같이 해볼까? 처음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
음.
그렇지. For example, 예를 들어, the two young couples, 어, 두 부부가 in the play, 연극 속에서 get married, 어떻게 했대?
결혼했구나.
결혼한대요. 그죠? 그 다음에 육 번에 지안이.
Get, Get Married가 맨 마지막에, 아, 틀렸네.
어, get married가 맨 마지막. 어, 잠깐만. In the play를 그냥 뒤에다가 써도 돼요. 어, in the play 뒤에다 써도 돼요.
어, 그래요?
음. 그 다음에 지안이.
Mendelssohn composed the Wedding March for that
그렇지. 음. 잘 잡고. 다음에 얘들아, B번에는 몇 번 하셨어요?
이 번이요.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 또 다른 답 하잖아.
몰라요.
어.
어?
몇 번 했어?
일 번 하긴 했는데
일 번. 같이 해보자.
이 번.
When you hear it, 네가 이것을 들었을 때 you can imagine fairy, 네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요정을 상상할 수 있대.
이 번 아닌가요?
이 번. 아닌가?
네가 이것을 들었을 때니까 이것이 뭔데? 빠른 바이올린 소리가 되겠죠? 그치? 그래서 바이올린 소리가 앞에 먼저 나와야 돼요. 답이 이 번입니다.
오, 맞아.
음.
네.
그죠? 이것을 들었을 때, 어, 얘들아 고생하셨어요.
아, 맞다. 이 번 바뀌었네.
그리고 저기 우리 지금 오늘 한 십사 과는요 십이월 월말평가예요.
네.
근데 여러분 그 들으셨을지 모르겠는데 십이월 월말평가는요 반배치 고사거든요.
그게 뭐예요? 아, 다 바뀌어요?
아, 네. 반이 바뀌어요.
무조건?
저희 십일월 달에 월말 평가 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어어어 십일월 월말평가는 우리 다음 주 월요일날 보고 이십사 과는 이제 십이월 월말평가 넘어가는 거잖아요. 왜냐면 범위가 십삼 과까지니까. 음, 그래서 십사 과를 미리미리 공부를 해주세요. 반배치 고사에 들어가는 거니까.
무조건 바뀌어요?
반이?
네.
않을 수도 있고.
뭐, 어떤,
B반이면 이제 A반에 갈 수도 있고, A반 친구들은 B반으로 올 수도 있고, B반이면 계속 B반일 수도 있고.
와,
B반에서 C반으로 못 내려가요?
C반으로 못 가요?
C반을 만약에 너무 점수가 낮다면 C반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만들어 주세요.
<laughs> 만들어줘?
전세
네, 네, 네.
세이 C반 가고 싶어? 진짜?
에이비씨부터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아.
세희야, 세희는 너무 너의 능력을 과소평가해.
그러고 싶어요.
그래, 세이야.
어, 너의 능력을 너무 과소평가해. 세희야, 일단 해.
싸움만 잘해.
일단 해. 하면 돼. 어, 세희 똑똑해서 잘해.
음.
네가 안 해서 그러지. 맞아, 아니야? 세희야, 어, 너 똑똑해. 잘해. 하셔서 얘들아, 이렇게 어, 하시면 되겠고, 저기 진도를 더 저기 빼면은 어, 조금 빠를 것 같아서 지금 남은 시간 동안 한 저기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조용히 자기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시면 질문하세요.
네. 끝인가? 알아요.
아셨죠? 음.
네,
그리고 오늘 숙제는 없습니다.
저요?
근데 월말평가를 공부하시고요. 선생님한테 한 번씩은 오셔야 돼요.
아,
네.
질문하러.
네.
그게 숙제야.
네.
알았죠? 어. 월말평가 보기 전까지 선생님과, 선생님한테 한 번씩 오셔서 reading 관련해서 질문하세요. 뭐, 아, reading 아닌 것도 괜찮아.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질문해도 되죠?
네.
네.
음. 아셨죠?
나중에 톡으로 해도 돼요?
어, 톡으로 하셔도 되고. 여기까지요. 고생하셨어요.
아니요.
시간 맞다.
이거.
세상에서.
음.